근데 이런 사람들이 또 있잖아. 만나면 세상 잘해준대. 좋아하는 게 아니라는 거지. 그리고 그렇게 만나봤자 솔직히 되게 피곤할 것 같아.
응, 그치.
나만 스트레스 받고.
응. 근데 또 그때는 몰라.
몰라.
어.
몰라. 아무리 말해도 몰라.
주위에서 말해줘도 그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들리고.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는 이런 여자 만나지 말아라 이런 건데 어떤 여자일까요?
이런 남자 마라. 초반에 이제 밑밥 가는 사람들.
맞아. 나 제일 싫어.
음. 나 약간 나 원래 이래. 나 원래 집순이야. 나 원래 연락 잘 안 돼.
아, 원래가 어딨냐고 세상에. 그렇지 않아?
맞아. 바뀌면 되는데.
그러니까 원래가 어딨어? 원래 태어날 때부터 난 연락이 안 되는 사람이었어? 아니잖아. 그치? 아, 원래 뭐 나 집순이야. 나 원래 잠이 많아. 이런 여자들 100%야.
음.
10시 이후로 어디 가 있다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못 가지?
갈 수도 있어.
<laughs> 그러니까 이태원처럼 갈 수도 있겠죠.
지금 이태원 난리는. 음.
거기 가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 그 남자 같은 경우에는 아, 나 원래 좀 바빠. 회사가 너무 바빠서 연락이 잘 안 될 수 있어.
아, 바빠.
그러니까 약간 아, 난 카톡이 불편해. 전화가 편해.
음, 음,
이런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원래 아, 나 원래 회사에 있으면 연락을 잘 안 받아.
음,
그렇게 하는 남자분들이 있어요.
음,
그러면 초창기 밑밥을 이렇게 깔면 만약에 바쁘대.
음, 음. 맨날 바빠.
그러면 맨날 바빠. 오빠 왜 이렇게 바빠?
음.
그러면
한 30분 뒤에 아, 일이 많아서.
아, 그래. 우리 오빠는 일이 많은데 내가 너무 찡찡거리는 거야. 그러지 말아야지. 우리 오빠는 얼마나 바쁠까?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지.
음, 음, 음.
속으로. 응.
그치, 표현은 못해도.
응.
근데 그 여자들은 또 이렇게 쌓이고 쌓이고 쌓아놓잖아.
그건 그렇지.
어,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러니까 뭐 꼭 굳이 그런 사람이 아니더라도 막 쌓아놨다가 막 한 번에 막,
그래서 응. 응. 폭파시키면 이제 오빠는 이렇게 너는 내가 일하느라 바쁜 건데 이해 못해?
음, 음,
라고 하는 거죠. 그럼 여자 입장에선 아, 그래 내가 잘못한 내가 이상한 여자지 이렇게 자책하게 가스라이팅이라는 뭐 단어가 있다고 하는데 그게 상대방을 자책하게끔 만드는 그렇게 하는 심리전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치. 응. 어,
그렇게 해서 당하는 여자분들 되게 많대요.
나는 오빠를 괜히 막 의심했구나. 뭐, 괜히 의부증인가 봐.
우리 오빠를
응.
그런 식으로.
음,
그런 사람들, 지금 우리가 말한 원래 나는 이런 사람이야.
음, 아,
원래 나는 바빠, 밑밥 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약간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아, 맞아. 그러니까 이게 원래라는 단어는 나는 바꾸기 싫으니까 너가 맞춰.
응. 응.
약간 이런 느낌도 있는 것 같아.
응. 맞아. 원래라는 단어를 자주 쓰는 사람들은 조금 좋은 사람은 아닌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드네.
음,
근데 이런 사람들이 또 있잖아. 만나면 세상 잘해준대.
맞아.
세상에 나밖에 없는 것처럼.
음,
왜냐면 그들은 나와 싸우기 귀찮거든.
음, 음.
이유는 그거 한 가지인 것 같아. 싸우기 귀찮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냥 맞춰주는 거 대충 맞춰주면 어쨌든 그냥 싸움은 안 하니까 그냥 맞춰주는 정도?
피곤하고. 음. 또 이게 만났을 때 잘해주면은 또 카톡으로는 되게 서운하다가도 아, 이 오빠는 역시 만나면 잘해줘.
맞아.
날 좋아하나 봐.
맞아. 내가 너무 서운하다고 찡찡거리니까 우리 오빠는 얼마나 힘들까 이런 생각을 한다고.
음, 음,
나쁜 놈들이네. <laughs> 나쁜 사람들이 많네. 여자도 마찬가지지.
그치.
여자도 만약에 남자 쪽에서 만약에 우리 사귀자, 뭐 생각할 시간 일주일 정도 줄게 라고 하거나 혹은 뭐 우리 사귀자라고 했을 때 여자 쪽에서 약간 뒤로 빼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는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이런 식으로 말해. 그러니까 아, 오빠 정말 좋은 사람인 거 알아.
음,
정말 좋은 사람인데 내가 지금 현재 사람을 만날 수 있는 마음이 아직 정리가 안 됐어.
음, 음,
이런 식으로.
음.
<laughs>
어떻게 뭐 골방에 틀어박혀 있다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아이고, 그런 식으로 말을 하는 경우가 있더라고.
음.
그러면 이 사람은 당신을 사랑하고 있는 걸까요? 정말로 <laughs> 어떤 걸까요? 사귀자고 안 하는 이유는?
다른 이제 낚싯바늘이 여러 개여서 그런 거 아니야?
제가 썸과 어장도 찍었는데 당신은 어장 관리를 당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나는 원래 그래 이런 사람하고 연락은 잘 안 되는데 정말 만났을 때 잘해주는 사람, 그리고 사귀자고 말 안 하는 사람, 이런 사람은 피했으면 좋겠어. 그런 사람들은 당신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는 거지. 그리고 그렇게 만나봤자 솔직히 되게 피곤할 것 같아.
음, 그치.
나만 스트레스 받고.
음. 근데 또 그때는 몰라.
몰라.
어.
몰라. 아무리 말해도 몰라.
주위에서 말해줘도 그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들리고.
그러니까 막 이렇게 혼자 생각한다니까. 아, 그래, 우리 오빠는 정말 힘들지? 라고 생각한다니까.
음.
그러니까 모르는 거야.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잘 알고 그런 여자는
그런 남자.
피해주세요. 안녕.
도망치세요.
<laughs> 도망치세요. 안녕.